안녕하세요. 오늘은 요즘 또 많은 분들이 저한테 제 메이크업 어떻게 하는 건지 알려달라고 하시는 분들 많아서 제가 데일리 메이크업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저 요즘 발성 수업 받아가지고 목소리를 좀 바꿔봤는데 어떠세요? 발성 수업 받아서 약간 목소리에 좀 울림을 주고, 요즘 주고 있어요. 예전 목소리가 좀 울림이 없었던 그런 목소리여서 약간 울림이 있는 목소리로 지금 남은 인생을 살 생각입니다. 이 메이크업 영상은 발성 훈련 영상이 되기도 하겠습니다. 아, 저 근데 되게 멋지게 말하는 사람들 진짜 너무 부럽거든요. 어떤 이야기를 해도 믿음이 가고 신뢰가 가고 그 사람의 우아함이 목소리를 통해서 우아함이 막 이렇게 배어나오는 그런 거 너무 부러워가지고 그렇게 좀 살아보고 싶다, 더 멋진 여자 어른이 되고 싶다 라는 마음에 요즘 발성 수업을 받고 있습니다. 예전이랑 확실히 목소리가 좀 달라졌죠? 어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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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가 점점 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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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고 있죠? 안으로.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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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제가 그동안 이렇게 호흡을 되게 많이 빼는 그런 발성을 했더라고요. 어때요? 아직은 어색하죠? <laughs> 어쨌든 오늘은 봄을 맞이해서, 아, 이제 경칩이에요. 개구리가 깨어난다는 경칩이 됐습니다. 봄 되면 뭐 하고 싶어요? 나들이 가고 싶죠? 나들이 가려면 또 사진도 많이 찍어야 되죠? 피곤해 보이게 그렇게 나오고 싶지 않잖아요. 그럼 또 메이크업도 해야 되잖아요. 아, 제가 또 메이크업 포에버 모델 됐잖아요. 메이크업 포에버 제가 모델도 됐고 해가지고 봄을 맞이해서 봄 데일리 메이크업 준비를 해봤습니다. 지금 저는 로션만 바른 상태거든요. 여기에다가 봄에 아무래도 자외선도 더 세지고 하잖아요. 아, 근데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자외선 세대요. 그리고 외출을 하지 않는 집에서 있더라도 선블럭을 발라주라고 하더라고요. 선블럭 같은 거 이렇게 잘못 바르면 메이크업 할 때 막 밀리고 막 그러잖아요. 얘는 지금 메이크업 포에버에서 나오는 유브이 protector인 거예요. 유브이 protector step one primer, 유브이 protector step one primer. 얘를 일단 발라줄 거예요. 짠! 너무 뻑뻑하지도 않고 적당히 좀 물기가 있는 그런 제품이라서 발랐을 때 착 부시더라고요. 살짝 톤업 효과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많이 발라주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해야지 이 자외선 차단의 효과가 확실히 있다고 하더라고요. 요거 바르는 것만으로도 지금 톤업 효과가 확실히 있죠? 아까랑 다르게. 제 발성은 어떠세요? 발성도 봐야 되고 톤업 효과도 봐야 되고 <laughs> 오랜 시간 동안 되게 이런 촉촉함을 되게 유지해주는 제품이더라고요. 발랐을 때 뻑뻑함 같은 것도 없고 빛나게 생기 있는 피부를 표현해주는, 뭐 얘만 바르고 급할 때는 나가기도 해요. 여기에다가 이제 제가 그동안 베이스를 깔 때 파운데이션을 잘 사용하지 않았었거든요. 뭔가 더 얼굴이 텁텁해지고 메이크업도 두꺼워지는 것 같고 뻑뻑한 느낌, 그런 게 너무 싫었어요. 그래서 그동안 파운데이션을 바르지 않았는데 제가 이제 또 메이크업 포에버 모델이 되고 하다 보니까 아 그래도 파운데이션을 발라야지. 아 근데 솔직히 파운데이션 좀 바르기 싫다. 나는 피부가 더 얇을수록 예뻐 보이는 얼굴인데 이런 생각을 좀 했었어요. 근데 얘 만나고는 생각을 좀 고쳐먹었습니다. 에이치디 스킨 하이드라 글로우. 에이치디 스킨 하이드라 글로우. 제 피부 속에 숨은 광채를 되찾아주는 파운데이션이더라고요. 그래서 얘 별명이 소생광 파운데이션이에요. 왜 소생광이지? 아, 광채를 소생시켜준다고. 얘 바를 때는 짜잔, 이 브러쉬를 사용을 합니다. 베이스 바르고 할 때 다 손으로 하고 했거든요. 근데 이 브러쉬로 바르니까 뭔가 약간 전문가가 된 것 같은 느낌도 들고, 통할 만큼 덜어서 톡톡톡톡 발라줄게요. 여러 번 레이어드를 해서 더 얇게 착붙으로 발라주는 거예요. 뭔가 모공에 막 끼고 피부 요철 같은 거 더 드러나게 하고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파운데이션을 안 썼는데 얘는 뭔가 매끈하게 피니쉬가 돼가지고 지금도 보시면 광 올라오는 거 보이죠? 그리고 컬러가 엄청 세분화됐어요. 제가 바르는 거는 일 알 오 투예요. 생기는 약간 핑크톤에 그리고 중간 정도 호수입니다. 너무 밝지 않은. 저 약간 노란기가 도는 피부여가지고 핑크톤 같은 거 해주면 피부가 되게 이렇게 화사하게 살아나더라고요. 얇게 얇게 발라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요. 눈썹을 좀 그려줄게요. 눈썹도 약간 그냥 빈 부분만 살짝, 빈 부분만 살짝. 눈썹 결을 이렇게 잘 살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눈썹 너무 신경 써서 그리지는 않을게요. 너무 신경 써서 그리면 외출을 못해요. 여러분 아시죠? 너무 신경 쓰다 그리다 보면은 이게 여기가 삐뚤 것 같고 어, 여기가 살짝 올라간 것 같고 아 이쪽이 좀 더 내려간 것 같은데 고치다 보면은 외출 백 퍼센트 늦습니다. 그냥 대충 약간 빈 부분만 채워준다라는 그런 느낌으로 하고 얘로 이렇게 살짝 빗어주고 뒤로 그라데이션이 되게끔 이렇게 하고요. 그리고 나서 저는 이제 뷰러를 해줍니다. 이 뷰러를 하는 거랑 안 하는 거랑 진짜 차이가 크더라고요. 저 얼마 전에 저 뷰러 하는 거 신우가 옆에서 보더니 너무 신기하다는 거예요. 한쪽만 이렇게, 지금 한쪽 올라갔잖아요. 이거 보고 너무 신기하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학교 갈 때 신우 해줬거든요. <laughs> 신우가 아 너무 올라갔다고 하면서 다시 막 내리라고 내리라고. <laughs> 그래서 제가 물로 막 이렇게 해가지고 내려줬어요. 그리고 나서 저 이번에는 라인을 좀 그리려고 해요. 메이크업 포에버의 아쿠아 펜이에요. 얘로 살짝 이렇게 빼줄게요. 끝을 이렇게 빼주는 거죠.
살짝 느낌만 올라가기. 약간 고양이 같은 느낌으로. 근데 저 예전에 방송 진짜 많이 하고 할 때 지방 출장 같은 거 진짜 많이 갔었거든요. 보통 그러면 막 연예인들 샵 같은 데 가잖아요. 새벽에 가고 해야 되는데 지역에 엄청 멀리 가면은 뭔가 새벽에 샵 예약하기가 너무 미안하단 말이에요. 그래갖고 제가 혼자 진짜 많이 했어요. 그러면서 메이크업 실력이 막 늘었던 것 같아요. 어때요? 아! 이걸 안 했네. 얘는 메이크업 포에버의 울트라 에이치디 파우더. 파우더가 약간 하얀색이어가지고 바르면 막 하얘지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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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이렇게 좀 광이 안 났으면 하는 부위, 요런 부위 코에 이렇게 발라주고. 근데 뭔가 예쁜 광채는 이 파우더로 마무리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안 예쁜 광 같은 거는 없애주는 거예요. 요런 데를 해주면서 약간 메이크업의 지속력도 좀 이렇게 높여주는 것 같더라고요. 짜잔! 메이크업 포에버의 마스카라입니다. 이쪽이 스텝 원, 이쪽이 스텝 투예요. 먼저 스텝 원으로요. 리프트, 약간 이렇게 들어주는 건가 봐요. 약간 이렇게 들어주는 역할. 이게 머리가 크지 않아서 섬세하게 마스카라가 되네요. 되게 깨끗하게 마스카라가 됐죠? 양쪽 다 엄청 깔끔하게 마스카라가 됐죠? 저 좀 너무 얄밉나? 너무 깔끔하게 돼가지고 이번에는 스텝 투 쪽으로 가서요. 스텝 투, 여기 볼륨 보이시죠? 여기는 스텝 원. 어, 볼륨 쪽은 이렇게 머리가 조금 더 커요. 얘로 볼륨. 너무 잘 됐는데요, 오늘? 볼터치를 좀 해볼 거예요. 음, 이 컬러가 좋겠다. 근데 뭔가 되게 튈 것 같잖아요. 근데 피부에다 올려놓으면 그냥 또 괜찮아요. 살짝 조금씩 바르면서 보면서 양 조절을 해야지. 저도 볼터치 하다가 막 신나서 처음부터 막 올리다가 낭패를 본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지금 살짝 분홍빛이 돌죠? 제 얼굴에 지금 봄이 찾아왔습니다. 아, 제가 지금 메이크업 포에버에서 가장 좋아하는 아이템이 바로 얘예요. 짜잔! 울트라 에이치디 립 부스터. 그냥 사실 요즘 입술도 뭔가 건조하고 핏기 없고 이런 느낌인데 얘를 딱 발라줄게요. 딱 발라주면 뭔가 생기 있는 립이 딱 돼요. 이게 너무 많이 발라가지고 지금 거의 다 썼어요.
어때요? 아까랑 되게 다르죠? 뭔가 약간 좀 일하기 싫어하는 사람 느낌이 좀 났다면 얘는 지금 뭔가 일 맡기면 다 잘 할 것 같지 않아요? 그리고 살짝 약간 부스터 효과가 좀 있, 있어서 입술도 이렇게 도톰하게 보이게 해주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음흠, 앵두 같은 입술. 그리고 얘를 여기에도 발라주세요. 이렇게 여기에도 이렇게 발라줘요. 그냥 이렇게 해주잖아요. 그럼 지금 여기 카메라에는 잘 표현이 안 되는데 약간 볼에 이렇게 광이 이렇게 돌면서 얼굴이 탱글탱글해지는 그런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얘를 눈에도 그냥 저는 이렇게 해줘요. 또 살짝만 해서 사과 같은 얼굴이 되지 않았나요? 봄이랑 잘 어울리는. 그리고 여기에 조금 더 신경을 쓰고 싶다 하는 날에는요, 아쿠아 스모키 섀도우. 얘도 여기다 이렇게 살짝 그냥 대충만 이렇게 하면 눈이 조금 더 그윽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언더도 한 듯 안 한 듯하게 그냥 약간 펄감이 있는 그런 섀도우거든요. 촉촉해서 크림 섀도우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되게 생기 있는 그런 봄 메이크업이 완성되지 않았나요? 난 되게 내가 오늘 지금 지금 막 사과 같고 좀 그런데 이, 이 광 보세요. 이 광. 이 광을 사람들이 되게 많이 궁금해 하더라고요. 요것은 바로 메이크업 포에버의 소생광 파운데이션과 이 립 부스터랑 함께 콜라보로 제가 올린 그 광입니다. 봄 데일리 메이크업으로 되게 괜찮을 것 같지 않아요? 그냥 봄 나들이 룩으로 한번 갈아입고 와보겠습니다. 짜잔! 나 좀 미쳤다. 지금 좀 완전 봄인데요? 그냥 김봄, 스프링 킴. 오늘은 이사배님 영상 따라할까요? 이 뷰티 유튜버들 보면은 이걸 하고 항상 이렇게 해서 오늘 봄 데일리 메이크업 해봤는데요. 여러분들도 다가오는 봄에 본인한테 맞는 메이크업 찾으셔가지고 반짝반짝하게 예쁘게 기분 좋게 메이크업 하시고 봄 나들이들 많이 많이 가셔서 행복한 시간 많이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해요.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유튜브 구독 구독 me, 인스타 follow follow me, 좋아요 따봉 따봉 me. 안녕. <laughs>